조금씩 잊혀져간다.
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
바다를 건널 거야.
난 누구의 가슴에
그에게 안길 수만 있으면 내 몸.
저는 김건모 씨를 뽑았지만 아쉽게도 상위권은 되지 못했어요. <laughs> 일 등을 할 것 같은 가수는 소향 씨인데 했으면 하는 가수는 카이 씨?
뮤지컬을 보는 듯한 느낌이어서 되게 심장이 뛰는 카이 씨와
이영현 씨입니다. 목소리가 아주 강하시고 예쁘시고.
김건모 씨가 한 해 한 해 이렇게 늙어가시고 이제 한번 활력을 한번 되찾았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소망이 있습니다.
사법연수원생 삼십 인의 특별평가단 출구조사 결과는 공동 오 위입니다. 이영현, 카이 씨. 사 위는 김건모 씨, 삼 위는 한영애 씨, 이 위는 국카스텐, 그리고 일 위는 소향 씨로 조사가 됐습니다.